안녕하세요. 부동산 경매 전문 법인 신의경매입니다. 오늘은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 코오롱하늘채 이 단지 아파트 경매 매물 소개입니다. 현재 확인된 경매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타 경삼만 천칠십팔 호 월성 코오롱하늘채 이 단지 이백삼 동 오백팔 호 사십팔 평으로 감정가 오억 백만 원 일 차 진행 중입니다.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오일 최저가 삼억 오천칠십만 원부터 시작됩니다. 입찰 보증금 최저가의 십 퍼센트와 신분증, 도장을 준비하셨어. 대구법원 서부지원 경매 법정에서 진행합니다. 단지 정보는 코오롱 건설사 시공으로 이천칠 년 삼월 이십삼 일 준공 입주되었으며 총 세 개 동 삼백삼 세대입니다. 최저 십 층 최고 이십일 층으로 도시가스 지역 난방 이용 중입니다. 관리사무실 공오삼 육삼일 이일삼구이며 대구시 달서구 조암 남로 십육 길 이십의 도로명 주소입니다. 월성 코오롱하늘채 이 단지 아파트 총 세 개 동 중 경매 대상 백삼 동이며 최고층 십팔 층 중 오 층 오백팔 호가 경매 목적물이고 전용 면적 삼십팔 평, 공급 면적 사십팔 평형입니다. 오백팔 호 거실 기준 남서향으로 방 네 개, 욕실, 화장실 두 개, 주방, 식당, 거실, 발코니, 드레스룸 등의 구조로 사생활 보호와 난방 효율 우수한 계단식 현관 복도로 이용 중입니다. 현재 인근 공인중개사무소 등록 매물은 동일 평형대 매물은 최저 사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최고억 육천만 원 사이에서 소량 매물 확인됩니다. 경매 참여 시에는 물건의 권리 분석, 시세 파악, 현장 조사 등을 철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경매 전문가 신의경매 공일공 오천이백팔십팔 천. 더 많은 경매 정보가 필요하시면 네이버 블로그 신의경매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